사순 제이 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대전가톨릭대학교 영성관장 김진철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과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있다. 그러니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다 실행하고 지켜라. 그러나 그들의 행실은 따라하지 마라. 그들은 말만 하고 실행하지는 않는다. 또 그들은 무겁고 힘겨운 짐을 묶어 다른 사람들 어깨에 올려놓고 자기들은 그것을 나르는 일에 손가락 하나 까딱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들이 하는 일이란 모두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성구갑을 넓게 만들고 옷자락술을 길게 늘인다. 잔칫집에서도 윗자리를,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사람들에게 스승이라고 불리기를 좋아한다. 그러나 너희는 스승이라고 불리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의 스승님은 한 분뿐이시고 너희는 모두 형제다. 또 이 세상 누구도 아버지라고 부르지 마라. 너희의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늘에 계신 그분뿐이시다. 그리고 너희는 선생이라고 불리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의 선생님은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다. 너희 가운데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순 제이 주간 화요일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들으면서 혹시 낯설게 느낀 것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문화에서는 쉽게 볼 수 없어서 이게 뭘까? 라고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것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군중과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그들이 하는 일이란. 여기에서 그들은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이 하는 일이란 모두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성구갑을 넓게 만들고 옷자락술을 길게 늘인다.
성구갑이란 검은색 가죽으로 된 작은 상자인데요. 긴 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손등 혹은 이마에 올려놓고 움직이지 않도록 줄로 고정을 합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 마음과 정신에 새기고 너희 손에 표징으로 묶고 이마에 표지로 붙여라. 하느님의 말씀을 마음과 정신에 새긴다는 표지로 그것을 드러내기 위해 눈에 보이는 성구갑이라는 물건이 만들어졌습니다. 성구갑을 자주 몸에 붙이고 다니는 사람들은 그만큼 더 자주 하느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과 정신에 새기겠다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구갑을 손이나 이마에 붙인다는 것은 매우 신앙적인 행동이라고 할 수 있지요. 옷자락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다인들은 기도할 때 머리와 어깨를 덮는 숄을 착용하였습니다. 이 숄의 끝 부분에 흰색과 파란색으로 엮은 술을 달곤 하였는데요. 민수기에는 이 술을 달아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볼 때마다, 여기에서 그것이 옷자락 술입니다. 주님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실천하고 너희 마음이나 눈이 쏠리는 것, 곧 너희를 배신으로 이끄는 것에 끌리지 않도록 하는 술이 되게 하여라. 성구갑과 마찬가지입니다. 옷자락 술을 다는 것도 길게 늘어져 있어서 눈에 띄고 손이 걸리적거릴 때마다 하느님과 계명을 생각하라는 아주 신앙적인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 행동들, 성구갑을 붙이거나 옷자락 술을 붙이고 다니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그것을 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하는 일이란 모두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다. 그들은 하느님과의 관계 때문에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하여 하느님 생각을 하려고 성구갑을 붙이고 옷자락 술을 늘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나를 칭찬하고 나를 아주 신심 깊은 사람으로 보아주기를 바랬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근원적인 마음 하나를 묵상하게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과 이웃을 위하여 했는가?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해서 했는가? 사순 시기에 보속하는 마음으로 봉사를 하는 것은 아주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 봉사가 나를 돋보이게 하려고 하는 것이라면 하느님은 멀어지고 나만 남게 될 것입니다. 사순 시기에 보속하는 마음으로 금주나 금연을 한다면 아주 좋은 것을 실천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결과가 어려운 일을 해낸 나 자신에게 돌아간다면 하느님과 이웃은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내가 아니라 하느님, 내가 아니라 이웃을 위하여 좋은 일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순 시기를 시작하는 제의 수요일에도 우리는 이와 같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너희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의로운 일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오늘 하루를 하느님과 이웃을 위하여 봉헌하는 마음으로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대전가톨릭대학교 영성관장 김진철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김진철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